안녕하세요, 정욱쌤입니다. 오늘은 직류전원장치하고 서보모터 모듈을 이용을 해서 서보모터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보이는 거, 이게 서보모터 모듈이고요. 직류전원장치, 그리고 직류전원장치를 연결할 수 있는 자석 커넥터, 그리고 서보모터를 응용할 수 있는 그 꾸미는 장 걸 했는데요. 이거는 그냥 스틱, 나무 스틱 두 개를 간단하게 이게 작동하는 거, 그 다음 응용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. 우선 서보모터를 작동시키기 위해서 서보모터에 전원을 넣어줘야 되는데요. 전원은 이 서보모터 모듈, 이게 서보모터 모듈이고요. 각 플러스극, 마이너스극에 자석 커넥터를 연결을 합니다. 연결을 하고요. 그리고 이 직류전원 장치를 연결을 하면 되는데, 이 직류전원 장치에 보조 전원 장치를 연결을 합니다. 이 서보모터 같은 경우에는 대략 삼 볼트 이상이 돼야 작동을 하고요. 이렇게 삼 볼트로 되어 있죠. 삼 볼트로 맞춘 다음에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에 연결을 합니다. 이렇게 연결을 하면 방금 이 서보모터의 이 혼, 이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볼륨을 조절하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드가 있는데, 이 보여드릴게요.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서보모터는 각도를 제어하는 모터인데요. 이걸 이용하면 다양한 응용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우선은 한번 이걸 어떻게 응용하는지 볼게요. 이 나무 스틱에 우선 양 테이프를 붙여놨는데, 양면 테이프를 떼서 서보 모터를 붙여줍니다. 이렇게 서보 모터를 이렇게 붙이고, 그리고 나서 서보 모터에도 똑같이 초록색 스틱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걸 떼서 혼에다가 각도를 맞춰서 대략 이렇게 붙여줍니다. 이렇게 약간 악어 입처럼 보이죠? 악어 입을 좀 표현하려고 했는데, 여기다가 이제 눈하고 이빨을 그려 넣으면 악어 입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서보모터를 각도를 이렇게 꼭 입이 움직이는 것처럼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는 걸 응용하면 뭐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거, 그리고 뭐 뚜껑이 열리는 거, 또 뭐가 있을까요? 눈 깜빡이는 거.